고석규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아들 고재영의 과거를 폭로합니다.
고석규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전격 사퇴했습니다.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결국엔 정의가 승리하네.
어, 형. 고재영 최면 수사 언제야?
이번 주 금요일. 왜?
아니 그냥 저 지경까지 됐는데 고석규 측에서 협조해줄까 싶어서.
하게 만들어야 형사지. 임마. 걱정하지 마. 형아 다 해결할게. 배정태 복역 기간 동안 면회온 형사는 형주 포함해서 총 네 명입니다.
전과 삼 범에다 단순 훈방된 건도 있어서 조서 쓴 형사만 해도 여섯이고요.
대놓고 알리바이 확인하면 반감만 살 거야. 우리 쪽 정보 유출 안 되게 최대한 은밀하게 체크해.
네, 네, 네.
형주가 알아낸 대포폰은?
예, 그 통신기록 확보했고요. 사건 당일날 통화했던 상대번호 통신기록도 요청해둔 상태입니다.
결과 나오는 대로 오늘 언급된 형사들이랑 접점 있는지 체크해. 아, 순우는 고재영 최면 수사 전까지 형사들 사진 확보해둬.
네, 알겠습니다.
배정태랑 접촉한 형사들 명단이야.
형 이거 공유해도 돼?
안 되지. 내가 또 믿으니까 주는 거지. 봐봐. 어떻게 눈에 익은 사람들이 있어? 너 그날 배정태 집에 오는 길에 스쳤을 수도 있잖아.
글쎄.
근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리세터들이 전부 다 살해당했으면은 어떻게 과거로 돌아올 수가 있지?